하나님의 축복과 은총이 여러분과 함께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계신 이가 이르시되. 본문 말씀은 계시록 이 장 일 절 이 말씀 가지고 계시록 우리가 원어 성경을 통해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신 이가 이르시되. 이 계시록의 일곱 교회를 향한 이 칭찬과 책망은 어느 특정한 시기의 교회에만 해당하는 것이 아니라 어느 시대에 살고 있든지 간에 현재 우리 교회, 지금 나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칭찬과 책망으로 들어야 됩니다. 나는 교회 잘 다니고 있으니까 책망받을 것이 없다. 또 하나님께서 내 인생에 어떻게 개입할 수 있을까 하면서 성경을 남의 이야기나 교훈으로 생각하면 그가 믿는 하나님은 죽은 하나님이요, 죽은 성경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어느 시대 어떤 사람에게건 동일하게 적용되는 살아있고 활력 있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분이십니다. 성경을 볼 때마다 지금 현재 나에게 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메시지로 듣고 그 말씀을 통해 회개하고 돌이키고 그 말씀을 따라 행하는 사람들에게는 구원과 영광과 하늘의 신령한 복이 채워지게 됩니다. 이 심판과 구원은 미래에 이루어진 것만이 아니라 현재 내가 말씀에 순종하느냐 순종하지 않느냐, 또 오늘 성령을 따라 사느냐 육체를 따라 사느냐에 따라 구원을 향해 가는 사람과 심판을 향해 가는 사람으로 나뉘어지는 것입니다. 이 계시록의 일곱 교회에 대한 사도 요한의 가르침은 오늘날 나에게 주는 메시지요, 우리 교회 성도들에게 주는 하나님의 가르침입니다. 자, 에베소 교회에 말씀하신 분은 어떤 분이십니까? 자, 오늘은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계신 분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자, 첫 번째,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계시는 분. 자, 계시록 이 장 일 절을 보겠습니다.
에베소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오른손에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신 이가 이르시되. 자, 오늘은 말씀의 제목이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자, 이 부분에 대해서 나누려고 했는데, 이것에 대한 헬라 원문을 직역하면 그의 오른손 안에 일곱 별을 현재 능동적으로 붙잡고 있는 분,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에게도 말씀하시는 분은 오른손 안에 일곱 별을 현재 능동적으로 붙잡고 계신 분이십니다. 그러면 성경에서 말하는 오른손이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자, 창세기 사십팔 장 십삼 절을 보겠습니다. 오른손으로는 에브라임을 이스라엘의 왼손을 향하게 하고 왼손으로는 므낫세를 이스라엘의 오른손을 향하게 하여 이끌어 그에게 가까이 나아가매. 자, 야곱이 자기의 죽음이 임박한 것을 알고 요셉의 두 아들을 불러 축복할 때 오른손으로는 동생 에브, 에브라임에게 또 왼손으로는 그의 형 므낫세의 머리에 안수를 했습니다. 자, 여기서 말하는 이 오른손은 장자를 위한 축복을 의미합니다. 자, 레위기 팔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사 절을 보겠습니다. 또 다른 숫양 곧 위임식의 숫양을 드릴 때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숫양의 머리에 안수하매, 이십삼 절 모세가 잡고 그 피를 가져다가 아론의 오른쪽 귓부리와 그의 오른쪽 엄지발가락과 그의 오른쪽 엄지발가락에 바르고, 이십사 절 아론의 두 아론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모세가 그 오른쪽 귓부리와 그들의 손에 오른쪽 엄지손가락과 그들의 발에 오른쪽 엄지 발가락에 그 피를 바르고 또 모세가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리고. 자, 대제사장을 세울 때 이 숫양의 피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의 오른쪽 귓부리와 그의 오른쪽 엄지 손가락과 그의 엄, 오른쪽 엄지 발가락에 바른 이유는 뭐냐면 바로 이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표하여 하나님 앞에서는 택한 자라는 의미입니다. 시편 백십팔 편 십육 절을 보겠습니다. 여호와의 오른손이 높이 들렸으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권능을 베푸시는도다. 하나님께서 권능을 베푸실 때 여호와의 오른손이 높이 들렸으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권능을 베푸셨습니다. 자, 출애굽기 십오 장 육 절을 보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오른손이 권능으로 영광을 나타내시니이다. 여호와의 주의 오른손이 원수를 부수시니이다. 자, 이 여호와의 오른손이 권능으로 영광을 나타내시고 그리고 원수를 부수기도 하는데 오른손으로 그 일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자, 전도서 십 장 이 절을 보겠습니다. 지혜자의 마음은 오른쪽에 있고 우매자의 마음은 왼쪽에 있느니라. 여러분, 지혜자의 마음은 오른쪽에 있다는 말은 하나님이 오른쪽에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바라본다는 말이에요. 자, 조금 더 가보죠. 자, 시편 백이십일 편 오 절을 보겠습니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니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 그늘이 되신다는 말은 너를 지키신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구약 성경에서 오른손이 어떻게 쓰여진가를 보니까 장자, 또 백성들을 대표하는 선택된 자, 또 하나님께서 권능을 베푸시고 영광을 나타내시고 또 원수를 부수는 용도로 사용되었고, 하나님이 계신 곳이 오른쪽이요, 하나님께서는 오른쪽에서 나의 그늘이 되셨습니다. 자, 신약 성경에서도 보니까 이 주님은 구원받는 양에 속한 사람들을 오른쪽에 두셨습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구 절을 보겠습니다. 또 기둥같이 여기는 야고보와 게바와 요한도 내게 주신 은혜를 알므로 나와 바나바에게 친교의 악수를 하였으니 우리는 이방인에게로 그들은 할례자에게로 가게 하려 함이라. 자, 이 본문에서 지금 번역이 지금 잘못된 것이 있는데, 여기서 말하는 이 친교의 악수가 헬라 원문을 보게 되어지면은 바로 친교의 오른손이에요, 오른손. 그러니까 친교의 오른손. 자, 이 말은 뭐냐면 뭐뭇의 동료로 가입함을 허락하다, 즉 제휴의 악수. 자, 이런 것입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자, 바나바와 사울의 이방인 선교에 대한 예루살렘 교회 지도자들의 공개적인 승인을 의미하는 이 제휴의 악수를 말합니다. 그랬을 때 그들을 같은 동료로 가입했다 이랬을 때 바로 오른손의 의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고 이 오른쪽은 그럼 다 좋은 쪽으로 사용된 거냐? 그건 아니라는 것이죠. 자, 시편 백사십사 편 십일 절을 보겠습니다. 이방인의 손에서 나를 구하여 건지소서. 그들의 입은 거짓을 말하며 그 오른손은 거짓의 오른손이다. 자, 이 이방인들의 오른손이 뭐라 그래요? 거짓의 오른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스가랴서 십일 장 십칠 절을 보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양떼를 버린 못된 목자여, 칼이 그의 팔과 오른쪽 눈에 내리리니 그의 팔이 아주 마르고 그의 오른쪽 눈이 아주 멀어 버릴 것이라 하신다. 자, 이렇게 성경을 보니까 화가 있는 양떼를 버린 목자에게 칼이 그의 오른쪽 눈에 내리게 되어지고 그리고 오른쪽 눈이 아주 멀어 버린다는 것입니다. 그럼 칼이 오른쪽 눈에 내리고 오른쪽 눈이 아주 멀어지게 되는 사람들이 어떤 삶을 살고 있습니까? 십육 절을 보겠습니다. 보라, 내가 한 목자를 이 땅에 일으키리니 그가 없어진 자를 마음에 두지 아니하며 흩어진 자를 찾지 아니하며 상한 자를 고치지 아니하며 강건한 자를 먹이지 아니하고 오히려 살찐 자의 고기를 먹으며 또 그 굽을 찢으리라. 자, 여기서 말하는 이 목자는 뭐냐? 목자는 분명히 목자인데 이 없어진 자를 마음에 두지 않고 또 흩어진 자를 찾지 아니하고 상한 자를 고치지 아니하고 강건한 자를 먹이지 않는 양떼를 버린 못된 목자를 말합니다. 그럼 여기서 말하는 이 아, 그가 없어진 자 했을 때 이 없어진 자가 바로 뭐냐? 파괴되고 멸절되고 덮여지고 숨겨진 자를 말하는데 자기가 누구인지도 모르는 거예요. 숨겨져 있어요. 세상 것에 사로잡혀 살다가 멸망되고 또 파괴된 상태인지도 모르고 사는 이 사람들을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함이라고 했는데 그 잃어버리다 헬라어로 아폴리미가 바로 어떤 사람이냐? 바로 멸망당하다, 죽임을 당하다, 파괴당하다, 손상당하다 이런 뜻인데 바로 예수님은 그렇게 멸망당하고 있는 사람들을 찾아 구원하기에 오셨는데 근데 이 스가랴에서 나오는 목자는 바로 빛이 없는 흑암에 앉아있는 백성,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이 자들에게 대해서 관심도 없고 마음에 두지도 않는 이 사람들이 바로 못된 목자요, 오른쪽 눈이 머는 자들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 흩어진 자를 찾지 않았다. 흩어진 자가 뭐냐면 어린 소년, 종, 청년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세상 것에 종노릇하며 사는 영적 어린아이에 속한 자들을 말하는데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어린 양 먹이라고 했거든요. 그런데 이 못된 목자들은 어린 양을 찾지도 아니하고 어린 양을 먹이지도 않고 관심도 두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상한 자를 고치자. 이 상한 자가 뭐냐? 깨트리다, 부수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율법이 깨어져 마음이 부서진 상태를 말합니다. 예수님은 새 언약을 통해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또 생명의 성령의 율법으로 회복시킨 일을 하셨는데, 이들은 하나님과 언약이 깨어진 백성들을 치유하지도 않았고 회복시킨 일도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 상한 자를 돌보지 않은 이 사람들이 바로 못된 목자예요. 또 강건한 자 했을 때 이 강건한 자는 뭐냐면 바로 세워진 자, 임명된 자인데, 자, 이들이 자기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인내하며 감당할 수 있도록 붙잡아주고 또 먹여 살린 일을 해야 하는데, 못된 목자들은 이 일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오른쪽 눈이 멀게 된 것입니다. 자, 신약성경 마태복음 오 장 이십구 절을 보겠습니다. 만일 네 오른 눈이 너를 실족하게 하거든 빼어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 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며. 자, 오른 눈. 이 오른 눈이 뭘 이야기합니까? 바로 오른 눈은 양떼를 버린 못된 목자들을 말하는데, 이들이 성도들을 실족케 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른 눈을 빼버리란 말은 뭐냐면 잘못된 목자, 나를 실족하게 하는 그 목자와의 관계를 과감하게 끊어버리라. 이 신명기 십삼 장에 보게 되어지면 이 선지자들 그리고 꿈꾼 자가 일어나서 이적과 기사를 보이며 그들이 말한 대로 그대로 이루어질지라도 이들이 너희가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우리가 따라 섬기자고 말한다면 그 선지자나 꿈꾼 자의 말을 청종하지도 말고 어떻게 하느냐? 죽이라 그래요. 왜? 이들이 누굽니까? 바로 실족하게 하는 오른 눈, 화가 있는 못된 목자요. 성도들을 실족하는 일을 하는 바로 이들에게 결국은 오른 눈에 칼이 임하고 아주 오른 눈이 멀어지게 됩니다. 자, 이 성경에서는 이 오른쪽 왼쪽에서 무조건 오른쪽은 좋고 왼쪽은 나쁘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오른쪽을 이야기할 때는 뭐냐? 하나님의 권능과 영광과 하나님의 택하신 사람에 대해 쓰였지만 이것이 악한 자들에게 쓰였기 때문에 이 성경 본문의 문맥을 통해서 잘 분별해야 됩니다. 그럼 계시록에서 말하는 오른손에 있다는 말은 뭐냐? 하나님의 권능과 영광과 하나님의 세우시는 일꾼으로 인정됐다는 거예요. 이사야서 사십일 장 십 절을 보겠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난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여러분, 오늘날에도 하나님의 오른손으로 우리를 붙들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강하고 담대한 신앙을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에베소에 말씀하신 그 오른손에 일곱 별을 붙들고 계신 그분은 지금도 저 여러분들을 향해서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내가 도와주겠다 말씀하신 그분을 위해 강하고 담대한 신앙생활하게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일곱 별이 무엇을 말하는가? 자, 계시록 일 장 이십 절을 보겠습니다. 내가 본 것은 내 오른손에 일곱 별의 비밀과 또 일곱 금촛대라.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니라. 자, 일곱 별은 성경이 답을 주고 있거든요. 계시록 이 장 일 절에서 일곱 별을 붙잡고 있는 그 오른손에 일곱 별을 붙잡고 계신 분인데 그 일곱 별이 뭐냐? 일곱 교회의 사자라는 거예요. 그랬을 때 이 사자가 헬라어를 보게 되어지면은 그 사자가 삼십이 번에 앙겔로스예요. 앙겔로스. 자, 앙겔로스 뭡니까? 천사, 사자 이런 뜻으로 사용되어 있어요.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가장 오해된 단어 중에 하나가 아마 천사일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천사하면 어떤 생각이 들어요? 애기 천사, 또 날개 달린 천사, 뭐 신기한 힘을 가진 천사, 뭐 이런, 이런 존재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면서는 성경이 천사란, 앙겔로스라는 단어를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 걸 통해서 성경이 말, 말하는 천사를 알아요. 자, 히브리서 일 장 십사 절을 보겠습니다. 모든 천사들은 섬기는 영으로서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 자, 이 모든 천사들, 이게 바로 앙겔로스예요. 그래서 앙겔로스인데 이 앙겔로스 천사들은 뭐라고요? 섬기는 영이라는 거예요. 영. 그래서 영이라 그랬는데 영이 뭐냐 했을 때 주와 합한 자는 한 영이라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주님과 연합된 하나님의 자녀가 구원받을 상속자들인 하나님의 자들을 섬길 때 그 섬기는 자들을 뭐라고 한다고요? 바로 천사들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칠 장 오십삼 절을 보겠습니다. 너희는 천사가 전한 율법을 받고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하니라. 자, 이 사도행전 칠 장 내용을 쭉 읽어보면 이 천사가 누군지가 나오고 있는데 이 천사가 누굴 이야기하는 것이냐? 바로 모세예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전해주었는데 이 모세를 성경에서는 앙겔로스 천사라고 하였습니다. 자, 구약 성경 한번 보겠습니다. 시편 백삼 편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능력이 있어 여호와의 말씀을 행하며 그의 말씀의 소리를 듣는 여호와의 천사들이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을 보면서 그냥 막연히 여호와의 천사면은 어떤 날개 달린 천사, 또 애기 천사, 어떤 신비한 힘을 가진 이것만 보지 말고 본문에서 뭘 말하는가를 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 여호와의 말씀을 행하며 그의 말씀의 소리를 듣는 여호와의 천사들, 또 여호와를 송축하는 여호와의 천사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호와의 말씀을 능력적으로 행하고 그 말씀을 소리를 듣고 여호와를 송축하는 자들도 뭐라고요? 여호와의 천사들이라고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말라기서 이 장 칠 절을 보겠습니다. 제사장의 입술은 지식을 지켜야겠고 사람들은 그의 입에서 율법을 구하게 되어야 할 것이니 제사장은 만군의 여호와의 사자 앙겔로스. 그러니까 제사장은 뭐라고요? 바로 만군의 여호와의 사자 앙겔로스가 되는 겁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일 절로 사십이 절을 보겠습니다. 인자가 그 천사들 앙겔로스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 나라에서 모든 넘어지게 하는 것과 또 불법을 행한 자들을 거두어 내어. 사십이 절 풀무불에 던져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자, 이 천사들이 무슨 일을 합니까? 세상 끝에 천사들이 와서 의인 중에서 악인을 갈라내는 일들을 하게 됩니다. 그럼 이 천사들이 누구냐? 자, 삼십구 절 보니까 가라지를 뿌린 원수요, 또 원수는 마귀요, 추수 때는 세상 끝이요, 추수꾼은 천사. 여러분, 추수꾼들이 누굽니까? 천사들이에요. 자, 예수님께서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달라고 기도했는데 이 추수할 일꾼들이 바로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천사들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마태복음 십삼 장에서 나오는 이 천사들이 의인과 악인을 갈라내는 일들을 했는데, 자, 이들이 말라기서에서 어떻게 이야기하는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라기 삼 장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너희가 돌아와서 의인과 악인을 분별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와 섬기지 아니한 자를 분별하라. 자, 이 마태복음 십삼 장에서 천사들이 와서 이 의인과 악인을 갈라낸다고 했는데 말라기 삼 장 십팔 절을 보니까 너희가 돌아와서 의인과 악인을 분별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와 섬기지 아니한 자를 분별한다고 했어요. 그럼 이 너희가 지금 어떤 자들입니까? 너희가 자, 십육 절부터 십칠 절까지 보겠습니다. 그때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이 피차에 말하매 여호와께서 그것을 분명히 들으시고 여호와를 경외한 자와 그 이름을 존중히 여긴 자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있는 기념책에 기록하셨느니라. 십칠 절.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나의 정한 날에 그들을 그들을 나의 특별한 소유로 삼을 것이요 또 사람이 자기를 섬기는 아들을 아낌같이 내가 그들을 아끼리. 자, 여기서 말하는 너희가 바로 누굴 이야기하는 겁니까? 바로 여호와를 경외한 자들. 그리고 여호와를 그 이름을 존중히 여긴 자, 하나님의 특별한 소유로 삼아진 자들이, 그리고 하나님 아끼는 자들이, 이 사람들이 뭐라고 해요? 성경에서는 바로 천사들, 앙겔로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나오는 천사를 어떤 특별한 존재로만 보지 말고 하나님의 일꾼인가 사탄의 일꾼인가를 잘 분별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꾼이 하나님 말씀을 이루고 하나님의 일을 나타낼 때 하나님 보시기에 귀하고 아름다운 것을 천사로 표현한 것입니다. 자, 롯이 소돔성에 거할 때 어떤 사람들은 롯을 뭐 나쁜 버르장머리 없고 어? 또 어, 삼촌을 갖다 우습게 여긴 이런 사람을 이야기하는데, 이 베드로서 이 장 팔 절에 보니까 의인이 그들 중에 거하면서 날마다 저 불법한 행실을 보고 들음으로 그 의로운 심령이 상하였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롯이 의인이었다는 것이죠. 자, 이 의인 롯을 구출하기 위해 천사들이 소돔성에 들어가게 됩니다. 자, 이 사건 전에 아브라함이 세 사람을 만나 대접하는 사건이 나옵니다. 자, 창세기 십팔 장 이 절을 보겠습니다. 눈을 들어 본즉 사람 셋이 맞은편에 서인지라 그가 그들을 보자 곧 장막문에서 달려나가 영접하여 몸을 땅에 굽혀. 그랬을 때 이 그가가 누구냐? 아브라함이야, 아브라함. 자, 아브라함이 사람 셋을 영접을 하게 되죠. 자, 그러면서 이 창세기 십팔 장에서 이제 이 아브라함은 의인이, 의인이 오십 명 있다 그러면 그 성을 심판할 수 있겠습니까? 라고 이야기하면서 그것이 사십오 명, 사십 명, 또 삼십 명, 이십 명, 열 명까지 줄여지게 되어지고, 그 말을 하고 여호와 하나님께서 가시고 이제 두 사람이 소돔과 고모라 성에 들어갑니다. 자, 그런데 창세기 십구 장 일 절에 보니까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저녁 때에 그 두 천사가 소돔에 이르니 마침 롯이 소돔 성문에 앉아있다가 그들을 보고 일어나 영접하고 땅에 엎드려 절하며. 자, 창세기 십팔 장에는 사람 셋이라 그러는데 여호와 하나님은 올라가시고, 자, 두 천사가 소돔에 이르니. 그럼 성경은 뭡니까? 이 두 천사는 롯과 대화도 하고 또 롯과 그의 부인과 두 딸의 팔을 잡고 소돔성에서 나오게 됐습니다. 자, 성경에서 말하는 이 천사는 어떤 특별한 영체가 아닌 사람과 대화할 수도 있고 만질 수도 있는 하나님의 일꾼일 뿐만 아니라 또 신약에 보니까 이 거짓 선지자들, 거짓 목자들도 광명의 천사로 가장하는 것이 어려운 일이 아니라고 했어요. 그들은 광명의 천사로 가장하여 미혹의 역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계시록에서 에베소교회에 말하고 있는 분은 일곱 별을 현재 능동적으로 잡고 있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일곱 별은 일곱 천사인데, 즉 일곱 천사는 하나님의 일곱 일꾼들을 말합니다. 다니엘서 십이 장 삼 절에 보니까 많은 사람들을 옳은 데 이른다는 자는 하늘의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려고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오늘날 별과 같이 빛나는 하나님의 일꾼들이 저와 여러분을 우리 주님께서 꽉 붙들고 계십니다. 계시록에서는 일곱 별, 일곱 촛대, 일곱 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 등 일곱이 강조되고 있는데, 이는 일곱이란 숫자를 부족처럼 쓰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완전하고도 변함없는 구원의 역사를 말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또한 구약성경에서 하나님 육 일간 일하시고 칠 일째 안식을 하셨는데 이 칠 일은 창조의 완성을 뜻합니다. 자, 오늘 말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예수님은 어느 시대나 어떤 환경에 있든지 간에 하나님의 일꾼들을 강하게 붙잡고 계십니다. 에베소 교회에 말씀하시는 일곱 별을 현재 능동적으로 붙잡고 계신 그 예수님은 지금 이 시대 하나님의 일꾼인 저와 여러분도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인도하는 추수꾼, 즉 천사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그의 강력한 힘으로 현재 능동적으로 붙잡고 계십니다. 현재 막막한 환경만을 보지 말고, 나보다 더 강한 사람만을 보지 말고, 나를 강하게 붙잡고 계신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오늘도 완전하고 변함없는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는 그 예수님 믿고 순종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